일자로 쭉쭉 나가니까.
아. 와, 그러면 하나 치기 위해서 그 팁이랑 이것도 생각해야 되고, 아까 돌아가는 것도 해야 되고.
그렇지. 그래, 만약에 예를 들어서 기본 아까 전에 이런 비슷하게 떴어?
예,
떴으면은 이제 보통 이래 쿠션에 치기 전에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선수들이야 연습량이 많으니까 바로 나와 있으니까 그냥 바로 엎드리고 치는데, 이제 내 같은 경우는 뭐 약간 생각해야 될 공이 생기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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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뭐 무시냐, 회전 줘야 되냐.
두께부터 회전까지 설정을 하고 엎드리는 거야.
예. 그럼 쫑 피하려면 밀어쳐야 되거나,
왜냐면은 엎드려서 생각을 하면 내 시점은 이래 낮아졌잖아.
예, 예.
그러면 이 정확한 이 각이 전체적으로 안 보인다고. 왜 축구도 왜 마찬가지예요.
아,
뛰는 사람보다 보는 사람은 답답하잖아.
예.
왜 그런 차이야. 얘 시야를 일단 넓은 데서 이래 보고 두께랑 회전을 설정하고 다 정해놓고 엎드리는 거지.
아, 아. 그럼 평소에 그 가지수만 딱 정해놓고 계산하는 방법 계속 그 생각만 계속 하면 되겠네요.
그렇지.
연습하면은.
그렇지.
아,
그 다음에 오마시 아까 전에 요도 원포인트 내 회전 어느 정도, 여기 있을 때 회전 어느 정도, 여기 있을 때 이제 앞돌리기도 회전 어느 정도, 약간 이 그 기준을 이제 잡아놓으면은 이것만 이제 이 뒤돌리기 아까 전에 그 연습됐지.
예, 예. 와, 내가 감아놓고,
앞돌리기도 회전에 따라서 연습됐지. 하면은 제강 돌리기는 그냥 기본이잖아.
예, 예,
똥창에 보내는 거는. 그러면 이 세 개만 해도 이제 키스 없이 득점만 계속 연결시키면은 웬만하면 다 치는 거야.
예. 와,
왜냐면 다 응용이거든.
아,
왜냐면 선수들이 치는 거 보면은 약간 이런 거, 이거 끌어야 되잖아.
예,
근데 대대 같은 경우는 3주로 돌리고, 만약에 이게 요 박혀 있어.
예.
그러면 앞돌리기 치면 투쿠 나올 확률이 크잖아.
맞죠, 예. 저 끝까지 안 가니까.
그러면 애초에 이거를 여기로 보내서 여기로 내려갖고 한 바퀴 더 돌리는 거야.
예.
약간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는 거지.
아,
이게 이거를 일로 돌려서 똥창까지 나오는 그 기준이 있잖아.
예.
그러면
한 바퀴 더 돌려서 그냥 아예 쿠션 다 빼고,
이 정도, 항상 이 two point가 약간 그 기준점이란 말이야.
예,
그러면 예를 들어가, 그러면 요까지 보내는 이 능력이 있는데, 이까지 못 보내겠나?
예.
맞잖아.
아, 예,
회전만 빼면 되는가? 아니면 두께만 얇게 맞추면 되는 건데.
예,
이거는 근데 다이가 안 돌 것 같아.
예.
이런 식으로. 키스가 어쩔 수 없잖아.
아, 아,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더 도는 거죠. 그러면 쓰리코는 맞아 있는 상태로 그냥 보내는 거잖아.
예.
요거만 보내면 되니까.
아, 무조건 저 2점에 보낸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혁자 봐봐라, 임마. 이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강의다, 지금.
사람들이.